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3월 27일 월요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는 볼에 닿는 공기가 다소 좀 차갑습니다. 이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반짝 추위가 찾아왔죠. 현재 원주 지역의 기온 영하 1도입니다. 하지만 낮에는 또 14도까지 오르면서 예년 수준의 봄날씨를 회복하겠고요. 또 수도권과 강원 지역 곳곳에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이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이 없죠. 이런 탓에 대기가 점점 더 건조해지겠는데요. 이 크고 작은 화재 사고가 잇따르고 있죠. 이 불씨 관리 철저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지역의 의료 공백 사태가 심각합니다. 이 국가 차원의 또 사회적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 지역의 의료 공백 현황과 대책에 대해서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시간 알뜰 교통카드 지원 혜택을 강화하죠. 그 내용 준비했고요. 또 일상생활 중에 생길 수 있는 사고에 대비해서 시민안전보험이 가입돼 있습니다. 좀 주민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떤 보험인지 또 오늘 또 알아보도록 하죠. 3월 27일 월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의 전체 구간 중에서 60% 이상이 동해 바다를 볼 수 있도록 설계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올해 하반기로 예상됐던 지방재정투자심사 역시 이르면 5월 중에 마무리하는 것으로 정부와 협의가 진행되면서 착공 일정도 앞당겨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원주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위해서 산업통상자원부와 국회에 이어서 한국수자원공사를 만나서 인프라 구축을 위한 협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강원도 산업국장은 지난 24일에 한국수자원공사 본사를 방문해 면담했고, 이날 이 반도체 클러스터 부지 조성 및 투자 유치 전략 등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계획을 설명하고 또 공업용수 공급 등에 대한 공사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강원도는 소양강댐에서 관로로 끌어오는 방안을 검토 중이고 이 관로 매설 등에는 6천억 원가량이 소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내년부터 2년 동안 지급될 정부의 지방소멸 대응기금 확보에 나섭니다. 특히 시군과 한국지방재정공제회, 강원연구원 등과 협력해서 시군 단위의 기금 확보액을 늘릴 계획입니다. 강원도는 최근에 2년 동안 광역 600억 원, 기초 1,800억 원 등 소멸기금 2,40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네, 지역의 의료 공백 사태가 심각하죠. 의료 인프라가 부족하기 때문에 또 소멸 위기에 놓인 지역에서 또 도심으로 이주할 수밖에 없는 것이겠고, 이게 좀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국가 차원의 대책, 또 사회적 이 대책의 필요성 계속해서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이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강원도의사회 신기택 총무이사 연결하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되는 것이 이 지역의 의료 공백을 좀 이야기하고 또 인력난이 심각하다고 이제 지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특히 이제 의료원이나 응급실의 경우에 인력난을 겪고 있고, 이제는 대학병원의 의사 간호사들도 이 퇴사를 하면서 진료 공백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또 이제 보도가 있습니다만은, 실제로 최근에 의료 공백 현황이 어느 정도로 심각하다라고 인식하면 될까요?
네, 2022년 취재한 결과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같은 경우에는 2020년 기준으로 했을 때 전문의 수가 226명에서 220명으로 감소했고 전공의 역시 124명에서 11명이 더 줄었습니다.
네. 네.
또 강원도 병원 역시 의사 인력 이탈이 계속되고 있어서요. 2020년 9월까지 총 51명이 퇴사했고 이 중 43명의 경우 입사한 지 2년 이내로 확인돼서 2년 차 이내 의사 퇴사율이 전국에서 세종 충남대병원에 이어서 두 번째로 높고 전국 평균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네. 예. 지금 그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을 중심으로 이야기하셨습니다만은 사실 강원도 내에서는 가장 규모가 큰 이 병원으로 이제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이탈을 하고 있다.
네.
다른 지역, 좀 이제 규모가 작은 병원들은 오죽할까라고 또 짐작이 가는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그 공공의료라고 해야 되겠죠.
네.
공중보건의가 강원도 지역에 120명이 이달 26일부터 다음 달 5일 사이에 전역을 하면서 의료 대란이 또 우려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 공중보건의 수가 크게 감소하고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감소폭이 어떻습니까?
네. 거의 40% 가까운 공중보건의가 한꺼번에 전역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네.
이번 사태의 원인은 사실은 의전원 제도 시행으로 인해서 군필자 의대생 자체가 줄어들었고 과거에 비해서 여성 의사 비율이 현저히 증가했으며 또 현역 복무자, 즉 군에 우선적으로 인력이 배치되면서 공중보건의 인력이 더욱더 감소했습니다.
네. 네. 이 공중보건의가 사실 이제 군 복무를 대체하는 시스템으로 이제 운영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위전원 이미 군대를 제대한 사람들이 또 이제 하기 때문에 또 여성들이 또 많이 또 이곳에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예전에 어떤 그 시스템으로는 이제 공중보건이 충족이 쉽지가 않은 거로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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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도내 의료원의 의사 결원율 어느 정도인 겁니까?
거의, 일단 의료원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강릉의료원은 호흡기 내과 같은 경우에는 2021년 퇴사 이후에 계속 공석 상태에 있고요.
예.
삼척의료원도 산부인과 의사가 원래 2명이었으나 1명이 퇴직했음에도 불구하고 결원을 메우지 못했습니다.
예.
그리고 2022년에 이제 강원대학교에서 공공임상 교수 제도를 해서 강원도 전체에 18명의 교수를 모집했는데요. 실제로는 영월의원 1명, 속초의료원에 2명만을 채우는 데 그쳤습니다.
예. 뭐 지금 공중보건이만이 아니고 지금 시니어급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그렇죠.
또 공공병원을 또 이제 지원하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있어요.
네.
지금 어떻게 파악되고 있습니까?
네네. 일단 지방 공공병원 업무 자체가 현재 한정된 인적 자원을 수행할 수 있는 업무 한계를 훨씬 넘어선 상태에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의사 1명이 주간에는 외래 진료를 보고 야간에는 병동 입원 환자를 보고 그러면서도 응급실 콜에 응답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휴가는 고사하고 필수적인 수면 시간, 휴식 시간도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일이 힘들어서 지원을 안 하시고요.
네. 네.
지원을 안 하니까 더욱더 이제 이런 그 의료 인력은 줄고 있고, 그럼 더 힘들어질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되면서 지역의 주민들이 의료 사각지대에 이제 놓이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 경증 질환 치료에도 차질이 생길 뿐만 아니라 특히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중증 환자의 경우에는 의료기관의 의학적 기술과 수준뿐만 아니라 접근성에 따라서 중증 환자의 사망률도 높아질 수 있는데요.
네.
특히나 지역 간의 거리가 먼 강원도는 이러한 중증 환자의 사망률의 증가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사실 이런 문제를 좀 논의하기 위해서 이달 21일, 22일이죠.
네. 네.
김진태 강원도지사 같은 경우가 도내 대학병원장 강원도 이사회가 모여서 간담회를 가졌고 22일엔 이 도내 5개 의료원 또 간담회가 있었습니다만은 우리가 지금 이야기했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문제 인식과 함께 또 이제 해법을 함께 논의하기 위해 모였던 자리 아니겠습니까? 지금 실제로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갔습니까?
맞습니다. 실제로 이제 강원도의사회와 강원도 보건의료정책 파트가 의정협의체를 만들었고요.
네.
의료 현안에 대한 긴밀한 협조 체계를 구축 중에 있습니다. 김진태 도지사님도 특별히 지역 의료 현안의 전반에 대한 사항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필수 의료 부족에 대한 문제점을 공유하고 계시고요.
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서 대학 병원장들과 회의 간담회 이후에 필수 의료 대책 태스크포스를 구성해서 문제 해결을 위한 실무자 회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예. 아하, 그래요.
분명하지만 또 이제 한계가 있는 것이 또 알려지고 있고요. 이런 건데 정부 차원에서 보건복지부죠. 지난달 말에 필수 의료 지원 대책을 이제 발표했습니다.
네.
지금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요. 실제로 또 현장에서 실효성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가능할까요?
현재 중앙정부에서 발표한 필수 의료 대책은 가장 중요한 재원 마련이 빠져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실효성이 부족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기존의 재정을 아껴서 필수 의료에 쏟는다고 하는데 이미 다른 분야도 이런 저수가에 허덕이고 있음으로써 거기에 재원을 마련한들 하석 상대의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예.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그 강원도와 또 지역의 의료기관들이 대책을 논의한다는 것이 이런 근본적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계가 있지 않겠냐라는 이제 볼 수밖에 없는 것인데, 자, 좀 더 그럼 근본적인 문제 해결책, 이게 여기에서 사실 또 이제 굉장히 극단적으로 의견 대립이 일어나기도 합니다만은, 자, 그렇다면 의대 정원을 늘리면 되지 않겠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의료계에서는 또 이제 그 지금 이에 대한 반대 목소리도 큰 것 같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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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난 2020년이죠. 의료 파업으로 또 의료 공백의 심각성이 컸었습니다만은 당시 의과대학이 정원 확대를 하겠다는 정부의 의료 정책에 반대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번엔 지자체 차원에서 지방의대 증원 또 공공의대 신설을 마련해야 한다는 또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의료인력 수급의 문제가 정부가 주장하듯이 의사 수의 절대적인 부족이 아니라 수도권 편중 현상의 심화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서울 빅5 병원을 포함한 수도권 병원을 선호하는 이 전문 의료의 특성으로 인해서 이러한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지방의대 정원 늘리더라도 인력 유출 원인이 그대로이기 때문에 유출의 규모만 더 커지게 되고 공공의대 신설을 해서 의무복무를 시키다 하더라도 그 분들이 기간이 만료되면 지방을 어차피 떠나게 되고 잔류해야 되는 이유가 없는 상태에서 또 남아있는 인력들의 경쟁력은 더더욱 감소할 거라 이렇게 되면 지방병원 기피 현상은 더 심해지고 수도권 편중이 더 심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의대 정원을 늘리더라도 결국은 어차피 다 수도권으로 갈 거 아니냐, 라는 말씀이신데, 하지만 또 아까 이야기했듯이 지방의 어떤 그 의료기관에서도 뭐 급여를 좀 더 높인다든지 여러 가지 많은 그 대책을 제시함에도 불구하고 또 오질 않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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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이 여러 가지 의료 공백이 계속해서 가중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거 근본적인 대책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다면은?
지역 의료의 소멸 발생이 이미 지방의 인구 소멸의 그 근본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가 필수적이고 누구에게나 보편적으로 제공되려면 줄어드는 인구에도 불구하고 의료에 대해서 추가적인 재원 투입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네.
이는 의사 인력 부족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보건의료 직역의 부족의 문제이기 때문에 단순히 의사만 가져다 놓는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고 제반 인력과 시설이 같이 유기적으로 움직여서 한 팀으로 움직이지 않는 이상 인력의 이 유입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요즘 뭐 수도권 집중 또 지역 소멸 위기, 뭐 국가적인 위기라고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왜 지역이 소멸되느냐라고 봤을 때 교육 인프라, 아이를 낳아서 키울 수 있는, 그리고 직장 문제라든지 이런 또 생활 인프라, 그리고 중요한 것이 아프면은 이 치료받을 수 있는 어떤 인프라, 의료 인프라가 이제 이 세 가지만은 정말 기본적으로 확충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게 갈수록 계속해서 좀 심각성이 이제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또 지방 소멸이라는 어떤 현상이 더욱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만은 어떤 사회적인 정말 <laughs> 고민책, 이거 어떻게 좀 해법을 도출할 수 있을지 좀 어려운 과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원도 이사회 신기택 총무이사였습니다.
KBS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시민들의 대중교통비 절감을 위해서요, 원주시는 작년부터 알뜰교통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달부터 알뜰교통카드의 지원 혜택을 강화한다고 하는데요. 오늘 좀 전체적인 사업 내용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주인인 리포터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알뜰교통카드 이용자들 혜택을 강화한다는 소식인데, 먼저 이 알뜰교통카드 좀 어떤 제도인지부터 먼저 알아볼까요?
네, 알뜰 교통카드는 대중교통을 자주 이용하는 분들이 교통비를 아낄 수 있는 제도인데요. 이 버스와 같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위해 정류장까지 걷거나 자전거를 이용한 거리만큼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알뜰 교통카드사의 추가 할인 혜택까지 포함해서 대중교통비를 최대 30%까지 절감할 수 있는데요. 전국 17개 도시에서 이 제도가 시행 중이고 원주시는 작년부터 알뜰 교통카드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국토교통부의 분석 자료를 보면 지난해 알뜰 교통카드 이용자들은 월 평균 13,000원을 절감했는데요. 도내에서도 이 카드 이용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강원도 소비자들은 작년에 연간 12만 원 정도를 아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원주는 올해부터 시내버스 요금이 300원가량 인상됐는데요. 4년 만에 버스 요금이 인상됐습니다. 이 알뜰 교통카드를 통해서 늘어난 시민들의 교통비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주시 이재순 대중교통팀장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알뜰교통 사업은 대중교통 이용 활성화 및 시민의 대중교통비 절감을 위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알뜰교통카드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위하여 걷거나 자전거를 이용한 거리만큼 마일리지를 적립하여 지급하고 카드사의 추가 할인 혜택을 포함하여 대중교통비를 최대 30%를 절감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올해부터 시내버스 요금 인상으로 교통비 부담이 가중되는 상황 속에 알뜰교통카드로 시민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으며 대중교통 이용률을 높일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네, 이 알뜰 교통카드로 좀 어떻게 이 교통비를 절감할 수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또 실질적인 혜택은 어떻게 확대가 되는 겁니까?
네, 이 알뜰 교통카드의 이용자 분류에 따라서 지원받는 혜택이 좀 다른데요. 그중에서 청년층과 저소득층의 혜택을 강화했습니다. 알뜰 교통카드의 이용자는 20대와 30대가 가장 많았는데요. 이 대중교통 의존도가 높은 20, 30대의 버스 이용률이 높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올해부터는 20대와 30대의 청년층 혜택을 강화하는데요. 기존에는 월 최대 11,000원의 마일리지를 지급받을 수 있었다면 올해부터는 15,400원으로 상향됐습니다. 또 저소득층의 혜택도 강화해서 작년에는 월 최대 15,000원 정도의 마일리지를 적립했다면 이번 3월부터는 월 3만 원 이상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또 7월부터는 마일리지 적립 횟수도 늘어납니다. 기존 44회에서 66회로 지원 한도가 늘었습니다. 또 이 알뜰 교통카드 이용이 가능한 카드사도 기존 6개사에서 11개사로 늘어나서 이용자의 선택의 폭도 늘어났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제 마일리지가 적립된다는 것인데, 그럼 적립된 마일리지, 이건 또 어떻게 또 사용이 가능한 겁니까?
네, 우선 이 알뜰 교통카드 어플이 걷거나 자전거를 타고 이동한 거리를 인식 계산해서 마일리지를 지급하는데요. 교통카드로 선불카드를 이용한 경우에는 카드에 마일리지가 적립되고 또 후불카드의 경우에는 체크카드에 연계된 계좌에 마일리지가 입금됩니다. 또 신용카드는 청구 할인으로 이 마일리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재순 팀장 이야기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대중교통을 고빈도로 이용하는 학생이나 청년층 및 저소득층을 관리하는 부서 및 관련 기관에 협조 요청을 하여 알뜰교통카드 참여를 높이고자 합니다. 또한 원주시 블로그, 인스타그램이나 전광판 등에 적극 홍보하여 시민분들의 교통비를 절감시키겠습니다. 많은 시민분들이 알뜰교통카드를 신청해서 대중교통 이용률도 높이시고 마일리지 혜택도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이 알뜰 교통카드 이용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겁니까?
네, 버스를 자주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이 알뜰 교통카드를 통해서 교통비 절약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카드는 이 알뜰 교통카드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이나 카드사 홈페이지와 창구를 통해서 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이 카드를 발급받은 후에는 알뜰교통카드 어플을 설치해 회원 가입과 주소지 검증을 거친 후 알뜰교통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후 이용할 때는 집을 나설 때 알뜰교통카드 어플에서 출발 버튼을 누르고 이 정류장까지 걷거나 자전거를 통해 이동한 후 버스를 탈 때는 알뜰교통카드를 태그하면 됩니다. 이때 정류장까지 이동한 거리에 따라서 적립금이 적립되는 건데요. 이번 달부터 혜택이 늘어난 만큼 이용자는 계속 늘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좀 어플, 뭐 태그 이런 단어가 <laughs> 벌써 나오고 있어요. 이게 좀 그 어느 정도 연령 있으신 분들은 이게 벌써 두려워하시는데요. 좀 이 부분 조금만 더 간단해졌으면 좋겠다는 또 생각도 드는군요.
네, 조금 초반에는 이용 방법에 적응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신청 방법이나 이용 방법이 어플과 홈페이지에 정리가 돼 있어서 초반엔 조금 어렵더라도 월 최대 30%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만큼 꼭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하죠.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취인의 리포터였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S 원주 RADIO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원주시 시민안전보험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겠습니다만은, 그런데 잘 모르는 원주 시민들 전부 다 이 시민안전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는 사실을 오늘 좀 안내해드릴까 합니다. 일상생활 중에서 생길 수 있는 사고를 대비하기 위해서 지자체에서 무료로 제공해주는 보험이 바로 시민안전보험인데요. 원주시는 2020년부터 이 시민안전보험을 운영하고 있죠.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원주시청의 박노영 안전총괄과장 연결하겠습니다. 과장님.
예, 안녕하세요. 원주시 안전총괄과장 박노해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제가 앞서 이제 잠깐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이 시민안전보험에 대해서요. 제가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 게 맞습니까?
예. 예, 예, 예.
<laughs> 그래요. 개인이, 시민들이 직접 계약하는 것이 아니고 지자체에서 보험사와 일괄 계약을 하고요.
예, 예.
또 시민들이 어떤 뭐 불의의 사고를 당했을 때 이 보험 혜택을 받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근데 실제로 이제 시민들에게 좀 홍보가 잘 되어 있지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어떤 보험인지 소개부터 해주시죠.
예. 예. 시민안전보험은 각종 재난사고로부터 피해를 입은 시민의 생활안정 지원을 위해 지자체가 이제 무료로 가입하여 지원하는 보험입니다.
네.
원주시에 주민등록을 둔 시민이라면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자동 가입이 됩니다. 또한 원주시뿐 아니라 전국 어디에서 사고가 발생해도 보장이 되며 사고일로부터 3년간 보험금을 청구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뭐 원주 시민은 누구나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인데, 뭐 사실 이제 사고의 유형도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자연재해라든지 교통사고 뭐 등등.
이 기준과 보장도 좀 다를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보장 범위와 금액 내용 어떻게 됩니까?
예, 예. 예, 시민안전보험은 총 14가지 항목을 보장하고 있는데요. 그중 이제 자연재해 및 자연재난은 1천만 원에서 1,500까지 보장되고요. 기타 대중교통, 농기계, 물놀이, 개물림 사고 등은 1천만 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또 자세한 사항은 원주시청 홈페이지 분야별 정보에서 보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네.
모든 항목은 타 보험 가입 여부와 관계없이 중복 보상도 됩니다.
네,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 이게 그 2020년부터 원주시에서는 이 보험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겁니까?
예, 예.
그래. 그럼 지금까지 실제로 지급된 보험금은 어느 정도였습니까?
예, 2022년도에 지급된 보험금은 사망 3건, 후유장애 6건, 화상 9건, 개물림 사고 6건, 스쿨존 교통사고 1건을 해가지고요. 총 한 5천만 원 정도가 보상이 됐습니다.
예, 작년 1년 동안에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올해부터는 이 또 항목을 좀 더 추가해서 보장한다고 들었습니다. 금액도 조금 상향되었고요.
예, 예. 예, 예.
어떻게 달라지는 겁니까?
예, 그 일선에서 근무하다 보면 이제 어려운 분들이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제 보장 항목이 적어 해당이 안 되면 정말 이제 가슴 아픈 사연이 많이 있는데요.
네.
시민 복지 증진 차원에서 올해부터는 자연재해 사망과 사회재난 사망 보장을 추가했으며 기존 보장 항목 중 사고율이 높은 폭발, 화재, 붕괴, 산사태, 대중교통 이용 중 사망 및 후유장애 보장 금액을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으로 상향하였습니다.
네. 아, 근데 지금 그 사고 유형을 들어보니까요.
예. 예, 예.
살면서 이런 일은 정말 당하지 말아야지.
예, 맞습니다.
이 보험 어떻게 타나 궁금해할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하지만 그래도 또 사고가 또 발생했을 때 이러한 또 어떤 지원 절차가 있다면 또 활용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실제로 지원을 받기 위해서 좀 어떤 과정이 필요한 겁니까?
만약에 혹여 이제 불의 사고가 발생 시 원주시 시민안전보험 통합 상담센터가 있고요.
네.
각 읍면동에서도 문의하시면 친절히 이제 그 보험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립니다.
예. 뭐 준비 서류 같은 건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아, 준비 서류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다르게 보험회사에서 이제 요구하는 서류가 있습니다. 그때 그 상황별로 그때 맞춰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Case by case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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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근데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지금 지역민들이 이러한 보험제도가 운영되고 있다는 자체를 좀 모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좀 아무래도 그래서 도내 지자체들도 더 많은 시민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또 홍보에 나서고 있는 것 같은데 좀 시에서는 어떤 좀 홍보 계획을 앞으로 좀 가지고 있습니까?
예. 예, 저희가 이제 홍보가 2020년도부터 시작되면서 이제 우리 원주시 관내에서 이제 사고가 발생이 되면 저희 이제 읍면동 이제 행정복지센터에 이런 사고가 나게 되면 이제 모니터링이 돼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직접 연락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모르고 이렇게 지나가는 경우는 이제 드문데요. 그 저희가 이제 홍보 방법은 그 홈페이지 및 시정 홍보지에 시민안전보험에 대한 이제 안내하고 신문보도, 시내 전광판을 이용한 홍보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그 SNS를 활용한 홍보를 접하시고 많은 분들이 문의하여 주시기도 했고요.
예.
최근에는 그 보장 항목별 상황을 재현한 유튜브 영상으로 쉽고 재미있게 시민안전보험에 대해 홍보 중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방법을 통해 많은 분들이 시민안전보험에 대해 알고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과장님이 이렇게 또 설명 자세하게 해주신 것도 또 홍보, 중요한 또 수단 중에 하나겠죠.
예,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가까운 주민센터 가셔서 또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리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원주시청의 박노영 안전총괄과장이었습니다. 자, 3월 27일 월요일 아침에 함께했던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한대희, 구성의 문수연이었고요. 저는 한태호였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